당신의 더 나은 내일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내일플러스입니다. 오늘을 만족하며 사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너무 부럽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사는 이유는 지금보다 내일을 더 낫게 만들기 위해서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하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지내는 게 아닌가 싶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제 마음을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저 분명히 살고 있는데 누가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열심히는 당연한 거다. 예. 열심은 당연한 거다. 누구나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는 효과적인, 효율적인 다른 방법이 필요하고요. 다른 자기관리 방법이 필요한데 저는 오늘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그 24시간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지 그 시간 관리에 대한 방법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시간 가계부, 가계부라는 단어를 쓰는 것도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저는 조금 더 생소한 가심비라는 시간을 사용한 시간 분류를 한번 여러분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쓰고 나면 아, 이 시간 정말 잘 썼다라는 만족스러운 것도 있을 수 있고, 아이, 왜 했을까? 괜히 했네? 후회된다라는 시간도 있을 수 있고, 아, 나 이런 거 하고 싶은데 라는 또 소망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는 이런 감정적인 부분으로 저는 시간을 관리할 수 있게끔 5개의 키워드를 뽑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각각 간단하게 정의를 한번 해볼까요? 소득. 제가 이 시간을 쓰면 통장에 입금이 됩니다. 소득, 일하시는 시간이 되겠죠. 학생은 자신의 본분인 공부를 하는 시간. 자, 소통. 내가 이 시간을 사용을 하면 당신의 마음을 얻는다. 내 애인, 가족, 친구들과의 시간 쓰는 것들을 이렇게 소통 시간으로 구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충전. 핸드폰이 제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선 충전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의 몸이 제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선 전 잠을 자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잠이라는 필수적인 걸 그냥 저는 심플하게 충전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해봤고요. 투자. 이 시간을 쓰면 나의 미래에 변화가 있다. 예를 들면 자격증 공부도 있을 수 있고요. 영어 공부도 있을 수 있고, 나의 근육량을 늘리기 위한, 건강관리를 위한 운동하는 시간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통해 나의 미래가 변화된다. 투자형 시간으로 정의할 수 있고요. 소비. 요거는요, 요렇게 쓰면 네 가지 24시간에서요. 요 네 가지 쓴 시간을 빼면 남은 시간이 소비형입니다. 그러니까 의미 없이 쓴 시간, 도대체 내가 뭘 했는지 모르는 시간들이 소비형이거든요. 자, 이 가계부, 이 가심비 가계부의 중점은 이 소비입니다. 후회되는 시간을 내가 혹시 원하는 어딘가, 난 잠이 더 필요하다, 아니면 난 사람을 좋아한다, 나는 나의 미래가 밝았으면 좋겠다라는 자신이 생각하는 가치로 전환시키는, 이 가계부가 바로 가심비 가계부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시간관리, 시중에 나와 있는 시간관리와 동일한 시작은 우선 24시간을 모니터링 해야 된다는 겁니다. 나는 어떻게 시간을 쓰고 있는가?
직장생활 2에서 3년차 넘어가는 야근 많은 어떤 직장인의 일과입니다. 이분과 상담을 했을 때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선생님, 저는 하루 종일 일만 하고 잠만 자갖고 시간 관리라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자, 보면 분명히 근무하는 시간이 많으시고요. 네, 자는 시간도 있지만 분명히 손댈 수 있는 시간도 존재를 한다라는 거죠. 써보고 나니까 아, 맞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이분의 일과를 간단하게 모니터링을 해볼게요. 6시 출근, 이제 기상을 하셔서 이것저것 정리를 하고 출근을 하는데 1시간 반 정도의 시간, 네, 그 다음에 근무를 쭉 하십니다. 다행인 건 식사는 하시네요. <laughs> 네, 식사는 하시고 이때 또 퇴근해서 또 2시간의 시간이 소요가 되고 게임하고 잠을 자고. 이분이 나중에 말씀을 하시는 게 이 게임이라는 부분을 절대 뺄 수 없다라는 거죠. 왜? 이 시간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자신은 스트레스 지수를 관리하는 무언가가 필요하고 이 시간, 잠을 줄여서라도 자기는 이 시간을 확보하겠다. 네, 시간 관리의 중점은요, 게임은 나쁘다 아니에요. 네, 이게 그분에게 필요하면 맞는 겁니다. 가심비 가계부의 가장 중요한 건 나다운 거, 내가 원하는 건 거지 남이 이게 아니야 틀리다라는 거 저한테 얘기할 수 없습니다. 예, 그 기준 한번 세워보는 거죠. 그러기 위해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복잡해지는데요. 자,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이 시간을 저는 이렇게 구분을 해봤습니다. 기상 이렇게 3시간 소비라고 사용한 거 기억나시죠? 어떻게 썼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 일어나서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출근할 때까지 뭐 했는지 모르겠어요. 출근하는 이동시간 동안 혹시 뭐 하세요? 글쎄요. 아우, 그냥 사람한테 부대껴서 힘들었어요. 네, 그냥 버려진 시간이죠. 그러면 예, 아이고, 퇴근도 마찬가지이네요. 네, 이렇게 버려지는 시간이 5시간이 있으시고요. 소득, 예, 돈을 버는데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오, 12시간을, 네. 돈 버는데, 예, 일만 하시는 거 맞네요. 네, 그리고 2시간 동안 게임하시고, 5시간 동안 주무시는데, 이분은 이게 나의 충전이다 라고 해서 이걸 총 7시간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자, 이걸 정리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는 시간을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기존 사용하시던 시간관리와 확실히 다르죠? 네, 이렇게 딱 구분이 돼요. 다시 한번 모니터링 해봅니다. 이분은 돈 버는데 12시간 사용하셨고요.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데 시간 사용 안 하셨고요. 나의 다음을 충전하기 위해 7시간, 게임하는 2시간을 포함해서 잠자는 시간 5시간에서 충전 시간을 확보하셨고, 나의 미래는 어둡고, 네, <laughs> 소비, 버려지는 시간, 후회되는 시간이 5시간이 있다라는 게 이분의 현재 상황입니다. 자, 이분의 현재 상황을 이제 개선시켜야 되는 거죠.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아까 이렇게 하니까 잘 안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하니까 어떠세요? 어렸을 때 동그라미에다가 시간 관리를 했던 이유가 왠지 아시겠죠? 한눈에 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12시에 자서 6시에 일어나서 뭐 출근 시간 뭐하고 뭐하고 이렇게 쪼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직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건 거죠. 소득, 내 시간의 절반을 쓰는구나. 와, 그 중에 1시간 더 잠을 자고 나를 위해 쓰는구나. 이건 필요할 수 있다. 그런데 이건 뭐냐? 와, 이게 다 버려지는 시간인 건 거야? 너무 아깝다라고 자각을 하는 게 시작입니다. 자, 그러면 내 시간 확인되셨죠? 그러면 확인된 내 시간을 개선시켜 보겠습니다. 이분과 인터뷰를 해서 얻어낸 정보입니다. 나는 남들처럼 일하고 싶다. 12시간, 아우, 빡세다. 직업을 바꾸던 뭔가 조치가 필요할 것 같다. 자, 소통. 나도 사람 만나고 싶다. 소주 한잔 하고 싶은데, 자, 시간이 없지 않냐. 잠 자는 거, 그래, 잠도 자고, 6시간 자고, 게임도 2시간 해서 나도 조금 눈 빨간 것도 조금 개선시키고 싶다. 그리고 나도 내 미래 어둡다라는 얘기 듣기 싫다. 투자하고 싶다. 버려지는 시간 난 정말 없었으면 좋겠다. 네, 이게 이분의 희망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왜? 실천이 안 되거든요. 어렸을 때 이 원형 그래프 쓰시고 느꼈던 거 있으시죠? 난 분명히 계획을 세웠는데 이대로 살았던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네, 왜? 실현이 불가능한 계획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현 가능하게끔 개선시켜 봅니다. 자, 어떻게 지냈는지 보이시죠? 근데 내가는 이런 희망을 갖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개선시키는 게 딱 봐도 네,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죠. 네, 현실적인 조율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조율을 해봤습니다. 이분은 현재 소득을 이렇게, 충전을 이렇게, 소비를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신데 아까 희망 시간과 비교를 해봤을 때 이렇게 본 거죠. 12시간에서 10시간, 12시간까지 하게끔 회사에서 시키는 게 아니라 늘 야근을 시키니까 낮에 업무를 안 하다가 뭐라 하다 보니까 오히려 내가 2시간 더 늦어지는 것 같다. 내가 조금 바짝 차려 정신 차려서 일을 하게 되면 한두 시간 정도 근무하는 시간은 줄일 수 있고 그 시간으로 내 미래에 사용하고 싶다. 사람과 만나는 시간도 확보하고 싶은데 이 확보하기 위해서 나는 버려지는 후회되는 시간을 줄여서 이 시간을 늘리고 싶다 인 건데요. 자, 이게 어떻게 가능해지는지, 자, 지금 요걸로 보시니까 헷갈리시죠? 다시 이제 요 원형을 보고 한번 볼게요. 소득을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소통하는 데 시간을 활용하고 잠자는 데 시간을 활용하고 투자용으로 3시간, 버려지는 시간을 줄이는 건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보는 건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볼게요. 먼저 소득 시간 2시간 줄인 걸로 소통 시간을 확보하는 건 되는 건 거고요. 충전 시간을 어떻게 했냐면 게임하는 시간 2시간 있었잖아요. 이 게임하는 목적이 뭐였죠? 스트레스 지수를 낮추는 거였죠. 그래서 이걸 소비로 써요. 어떻게 하냐면 소비 시간, 버려지는 시간 언제였죠? 출퇴근이었거든요. 자, 출퇴근할 때 스트레스 해소하는 방법 당신은 뭐가 있냐? 게임밖에 없냐? 그랬더니 아, 영화 보는 것도 나는 스트레스 해소가 된다라고 해서 차라리 출퇴근하실 때 핸드폰으로 다운받은 영화를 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라고 했더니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아하, <laughs> 이렇게. 네. 그래서 출퇴근 시간을 활용을 하면서 차라리 잠을 조금 더 자서 눈 빨간 걸 조금 더 해결을 하고 그 시간을 확보를 해서 책을 본다든지 영어 공부를 해서 내 미래에 투자를 하는 것도 좋겠다. 자격증 공부를 책을 사가지고 출퇴근할 때 보는 것도 어느 정도는 가능할 것 같다라고 해서 이렇게 현실적인 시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확실히 이게 단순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저는 어떤 게 제일 중요했냐 하면 내 만족을 위해 시간 관리하고 계획 세우는 거였었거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지속해야 돼요. 이게 루틴이 되어야 내 삶이 변화되더라고요. 내 삶이 변화될 때까지 유지할 수 있는 시간 관리 중요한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5가지 단어를 썼습니다. 소득, 돈이 되는 시간, 사람의 마음을 얻는 시간, 잠을 자고 내 체력을 채우는 시간, 내 미래를 위해 투자하는 시간, 어쩔 수 없이 써야 하는 소비되는 시간, 이렇게 5가지 유형으로 말이죠. 내일을 만들기 위해선 지속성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고요. 그냥 막연하게 숫자가 아닌 내 마음이 반영된 시간 관리를 통해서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우리의 내일이 더 달라져 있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의 더 나은 내일을 응원합니다. 이상 내일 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